안녕하세요, 시깃입니다. 프랑스 3000억 스쿼드입니다. 앙리는 침투의 귀재입니다. 벤제마, 음바페, 그리즈만으로 이어지는 2020 팀컬러 라인. 수비는 에렌뿌띠와 방탄포그바로 완성했고요. 수비수는 고급여 테오와 디부아로 배치했습니다. 센터백은 프랑스 대표 센터백 바란과 파바르로 완성했고요. 키퍼는 마이크 메냥입니다. 밸런스 스쿼드입니다. 앙리의 미친 침투와 벤제마, 디아비, 그리즈만, 라비오, 포그바, 테오, 바란, 파바르, 디부아, 라폰까지 성능 좋고 밸런스가 정말 좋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스쿼드로 프랑스를 느끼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잘 보셨나요? 스쿼드는 참고만 해서 즐거운 피파4 하시기를 바랍니다.
Top 40s with a chaser. Your voice starts feeling like a waiter. Scraping my mind against the cheese.